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코오롱 모터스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광렬 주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전시장은 어, 고객님들께서 많이 방문해 주시는 주말이라든지 이런 시간들을 이용을 하셨을 때 어, 쇼핑 그리고 외식과 함께 평소에 관심 있는 BMW의 차량들을 상담 그리고 시승까지 가능하게 하는 장점을 가진 전시장입니다. 어, 만약에 저희, 어, 디지털 명함을 통해서 구매를 출고를 해주신 고객님들, 특히 삼 개월 안에 구매와 출고까지 해주신 고객님들에 한해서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니 코오롱 모터스 유튜브에 링크 전자 명함을 통해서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달에 저희 BMW에서 첫 전기차 아이엑스쓰리를 출시를 했습니다. 어, 그렇다면 도대체 수많은 차량 중에서 왜 iX3 모델을, 어, 처음 출시하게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X3 기반으로, 어, 제작이 된 iX3 모델인데, 엑스쓰리라는 모델 자체가, 어, BMW에서 출시하고 있는 X range 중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어, 자랑을 하고 있는 세그먼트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고객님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가장 많은 활용성과 가장 접근이 용이한 가격대를 어, 포지션을 하고 있다는 이유도 같이 증빙이 되고 있는 사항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X3 모델은 현재 내연기관에서부터, 어, 하이 퍼포먼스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이번 달에 출시한 이 iX3 순수 전기 모델까지 모든 고객님들의 니즈를, 어, 충족시킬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차량 안쪽으로 이동하셔서, 어, 자연스럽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자인은 정말 크게 많이, 어, 잘 바뀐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많은 고객님들께서 만족해 주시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고객님들께서 평가를 해주고 계신 kidney grille 관련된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너무 점점 커지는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 부-, 어, 우려의 말씀들도 있으신데, 이 X3 그리고 iX3 경우 일체형으로, 어, 변경이 되면서 그래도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 정도 크기는 굉장히 <laughs> 적당하다, 어, BMW 잘 어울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봤을 때가 가장 큰 이제 디자인적 변화가 있었는데, 기존에 이제 리어 라이트랑 대비를 했을 때, 어, 쓰리디 입체형이라고 표현을 많이들 하시는데, 굉장히 입체적인 느낌의, 어, 리어 라이트로 변경이 되면서 이 차는 딱 보면은 아, X3 차량이구나 라고 하는, 어, 상징성을 많이 잘 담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엑스쓰리를 많이 뭐 디젤 차량도 많이 찾아주시지만 사실 요즘에는 조금 더 가솔린 쪽이 문의가 많으신 것 같고요. 어, 그 가솔린과 비교를 했을 때, 어, 가솔린 차량은 이제 백팔십사 마력, 그리고 이 아이엑스쓰리는 마력으로 환산하게 되면은 이백팔십육 마력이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출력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출력적인 면으로만 봤을 때도, 어, 굉장히 조금 퍼포먼스적인 부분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들, 어, 그런 분들은 아이엑스쓰리가 좀 더 적합한 차량일 것 같고요. 또한, 어, 이런 퍼포먼스적인 거를 저희가 가장 고객님께 와닿는 표현이 사실 제로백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어, 일반 이공아이 가솔린의 경우 뭐 제로백이 한 팔 점 삼 초 정도로 측정이 되어 있고, 이 아이엑스쓰리는 육 점 팔 초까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패밀리카로서의 그런 활용성도 좋지만 그와 더불어 이제 퍼포먼스적인 성능을 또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 아이엑스쓰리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전기차 특유의 부드러운 이 운행 질감, 요거는 사실 느껴보신 분들은 모두가 다 공감하시는 큰 장점일 거라 생각을 드는데, 어, 들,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운행 질감을 아직 못 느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 저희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전시장에서 시승을 통해서, 어, 제가 느끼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는 아직은 좀 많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아서 특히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말씀해 주셨던 이제 한번 완충했을 때 몇 킬로를 갈 수 있냐? 어, 저희 iX3 차량의 경우 제원상으로는, 어, 한번 완충 시 삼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운행이 가능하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이브리드 차량도 그렇지만 이 전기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 운행을 하시면서 회생제동, 즉 자가충전 방식을 통해서 얻어지는 에너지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감안을 하신다고 하면은 한번 완충하셨을 때 대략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하다고 설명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사실, 어, 요즘에 출시되고 있는 어느 브랜드에 나오는 차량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크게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충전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또는 어떤 충전 발급 카드 발급적인 부분들 굉장히 많은 궁금증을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먼저 거주하고 계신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저희처럼 이렇게 백화점 혹은, 어, 다니시는 직장, 운영하시는 사업장 보이시는 어느 충전소에서 다 충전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음, 전기 회사마다, 어, 지급되고 있는 카드들이 다 다르고 그거에 따른 뭐 로밍 할증 비용이라든지 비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여러 가지 카드를 좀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요즘에는 또 신용카드로도 결제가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평소에 단, 어, 들고 다니시는 신용카드, 두 번째는 가장 많은 곳에서 호환이 되고 있는 환경부 전기차 카드를 하나 발급해 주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음, 내 생활 반경에 가장 많이 있는 전기회사, 저희 비엠더블유는 어, 예를 들면 뭐 차집이라는 회사에 어, 전기 충전 카드를 뭐 지급해드리는 프로모션도 있고, 그런데 이런 전기차 충전 카드 세, 세 가지 정도만 준비해 주신다면은 편하게 충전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충전 방법에 대해서는 어, 완속 충전과 이제 급속 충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킬로와트냐 이제 와트수에 따른 좀 차이인데, 저희 아이엑스쓰리의 경우, 어, 평균적인 완속, 어, 십일 킬로와트짜리 완속기로 충전을 하실 경우, 어, 완전 방전된 영 키, 어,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하시는데, 어, 대략적으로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급속 충전기가 있죠. 그래서 급속 충전기는 또 몇 킬로와트냐에 따라 다르지만 가장, 어, 높은 전력량을 보유하고 있는 백오십 킬로와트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십 분만 충전을 하셔도, 어, 구십 킬로미터의 운행 가능 거리를 얻으실 수 있다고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충전 방법들은, 어, 그렇게 조금 <laughs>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엑스 쓰리 차량이 사실, 음, 패밀리카로서 만약에 사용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공간성이나 실용성으로는 전혀 부족함이 없겠지만 사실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모든 에스유브이들이 사실 세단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어, 나는 조금 더 세단과 전혀 뒤처지지 않는 퍼포먼스를 얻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첫 번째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어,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생활 반경 안에 충전소가 잘 준비가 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좀 비교를 해드릴 수 있지만, 에, 만약에 대전 또는, 어, 근방에 있는 세종에 사시는 경우, 어, 예를 들어서 대전에 거주하고 계신데 직장이 세종에 있으시다? 그럼 출퇴근 거리가 대략적으로 뭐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어, 출퇴, 출근할 때 뭐 삼십, 퇴근할 때 삼십, 이렇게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하시죠. 근데 이런 세종에는 또 이제 관공서에 근무하고 계신 만약에 공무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굉장히 또 충전시설 잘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충전하셔서 충전기 꼽아주시고, 어, 다시 재택으로 돌아오셔서 만약에 또 충전을 해주신다고 하면은 굉장히, 어, 저렴한 충전 금액으로 차량을 유지하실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겠죠. 평상시에 내가 가솔린이나 디젤로 운행을 하셔도 최소한 한 달에 삼십에서 사십만 원씩 유류비가 다 나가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전기차로 하시면은 한 달에 많아야 오만 원도 안 나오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특히나 한 달만 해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차량은 또 일 년이 아니라 최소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을 보유하시면은 굉장히 점점 점점 큰 혜택들이 고객님들한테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전기차는 뭐 방금 말씀했던 충전적인 부분들도 있었지만, 어, 보조금 관련된 부-, 질문들을 가장 많이 해주셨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조금 내연기관과 다른 추가적인 혜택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 이제 새해가 밝으, 밝아서 이제 일월이 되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월 달부터 전국적으로 전기차, 어, 지원금이 이제, 어, 혜택이 받으실 수 있는 시기가 될 텐데, 어, 고객님들께서 현재 등본상 주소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국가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합쳐서 지원금을 혜택을 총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 환산이 되실 거예요. 근데 어, 제가 모든 지역을 사실 지금 현재 <laughs> 알지 못하지만 대전 고객님들의 경우 그래도 전국에서 한 일, 이 순번으로 가장 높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어, 지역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엑스쓰리의 경우, 어, 그, 어, 지원금의 혜택이 백 퍼센트 구간이 아니라 차량가가 칠천오백구십만 원이기 때문에, 어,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간에, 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보조금 최대 백 퍼센트가 천오백만 원, 그거의 반 오십 퍼센트인 칠백오십만 원이 최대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인터넷 좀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칠백오십만 원을 고스란히 다 받으시는 차종은 없는 것 같아요. 뭐 다른 브랜드가 됐든 전기차로 유명한 테슬라가 됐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고 작년에 비해서 올해 또 국가 보조금이 약 백만 원가량 줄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대전 고객님들에 한해서 한 육백만 원 정도 지원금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취득세에서도 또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취득세를 보셨을 때, 어, 뭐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이제 뭐 개별 소비세, 교육세 이런 부분에서 혜택을 받으시면은 취득세에서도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혜택들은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누리시면은 굉장히 좋은 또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같은 비슷한 차량이기 때문에 내연기관의 X 쓰리 차량과 그리고 아이엑스 쓰리가 어떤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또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브랜드들도 그렇지만 저희 BMW의 전기 차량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옵션적으로 굉장히 큰 혜택을 받은, 받고 있다라고 세-, 생각이 들고요. 어, 왜냐면은, 어, 일반 내연기관 차량인 X 쓰리 이십 아이나 이십 디 차량에 들어가지 않은 오-, 옵션 중에 아이엑스 쓰리에만 들어간 옵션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먼저 처음 말씀드릴 부분은, 어, 패밀리카로 활용을 하셨을 때 뒷좌석에 탑승한 인원들이, 어, storage compartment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은 뒷좌석 recline 기능이, 어, 이 아이엑스 쓰리에만 또 적용되는, 어, 그런 장점이 좀 있고요. 그리고, 어, 가솔린 이십 아이, 이십 디에는 없는 이 surround view 옵션이 또 아이엑스 쓰리에만 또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 surround view 옵션들은 사실 고객님들께서 많이 가-, 가-, 굉장히 선호하시는 옵션이기 때문에 그게 꼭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아이엑스 쓰리를 염두에 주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어, BMW 대부분의 차종에서 조금 빠지고 있는 옵션 중에 하나가 스마트폰 <clears throat> 무선 충전 포트 옵션과 그와 더불어 이제 디지털 키 옵션이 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iX3 모델은 퍼스트 에디션이라 그런지 그 옵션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옵션까지 감안을 하시면 또 좋고요. 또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옵션인데, 어, 일반 내연기관 차량에는 어, 하이파이 저희 BMW 순정 오디오가 <laughs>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이엑스쓰리는 어, 하만카돈 어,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저는 운행하면서 이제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그런 부분들은 저는 차량 결정하는데 큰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는 이제 내연기관 가솔린 기준으로 했을 때, 어, M스포츠 프로에만 가야 들어가는 이중접합 유리가 또 iX3 퍼스트 에디션에는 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 좀 큰 차이점일 것 같아요. 어, 물론 전기차가 아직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는 있지만 특히나 이제 차량의 금액대를 굉장히 어, 무시하기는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엑스쓰리의 출고가가 칠천오백구십만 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고, 여기서 만약에 대전, 아까 말씀드렸던 대전 시민들, 어, 고객님들 기준으로 했을 때 육백만 원 정도 보조금을 받아 치우면은 대략 칠천만 원 정도. 네, 많이 비교하시는 X3 이공아이 가솔린의 M스포츠 등급이랑 비교를 하면은 약 삼백만 원 가량 아이엑스쓰리가 조금은 더 비싸죠. 네, 이렇게만 하더라도 사실 크게 비슷한 수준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뒷좌석 recline, around view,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 하만카돈 스피커 등 옵션이 더 들어가죠. 여기에다가 이제 연간 유류비를 조금 비교를 하면 사실 정확하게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대략적으로 어, 이천 씨씨 가솔린을 운행하시는 분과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 일 년에 평균적으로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약간 유류비 차이가 연간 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요거를 또 평균적으로 오 년간 보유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오, 팔에 사십, 사백만 원을 더 세이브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 출고가는 조금 비쌀 수는 있으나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나에게 돌아오는 혜택이 점점 더 커진다는 장점. 그리고 아까 설명 미처 못 드렸던 이 전기차의 자동차세는 어, 십삼만 원으로 굉장히 국내에서는 저렴하게 어, 세금을 낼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을 통틀었을 때 지금 일 년이 넘게 <laughs> 걸리는 이공이 M 스포츠를 구매하시는 것보다 아이엑스쓰리로 어, 보조금 혜택 여러 가지 혜택을 받으시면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어, 쭉 설명드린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금 보고 계신 이 iX3 차량은 어, 시대의 흐름을 가장 빨리 앞서 나가는 얼리 어답터의 성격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구매하시면 가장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자택, 그리고 직장 다니신 분은 직장 혹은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 그 생활의 바운더리 근처에서 이런 충전소가 가까이 있거나 굉장히 쉽게 가능하신 분들에게는 가장 적합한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전시장에서는 어, 지금 이 유튜브 어, 디지털 명함을 통해서 문의를 주신 다음에 삼 개월 이내에 계약하시고 출고하시는 고객들에 한해서 전통주 구독권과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총 다섯 분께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또한 저는 어, 지금 어, 이런 수입차 경력이 굉장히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사실 한 사 년 정도 현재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 기존 타 브랜드도 많은 경험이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여러 가지 차량을 비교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정확하고 신속하게 비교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 굉장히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불편하신 점 제가 발로 뛰어서 해결해 드릴 수 있다는 점을 꼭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BMW 코오롱 모터스 대전 아트앤사이언스 전시장의 이광렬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